자, 4쿼터 시작하고요.
Referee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NBA 말씀드리지만 NBA 심판 한국 가서 욕 먹어요.
네.
아마 뭐 끌려갈 겁니다.
오늘 좀 크게 봤을 때는 깔끔했고요.
야, 저는 크게 문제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진짜 그러니까 심판들한테 저희가 운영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면 진짜 얘기합니다.
네. 네.
심판들한테 이거는 오늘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그러는데 오늘은 아니, 뭐 별다르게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보시는 분들이 자기 응원하는 팀이 있고 그러면 좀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저도 벤치 가면 이상하게 우리한테 불리하게 보여요.
네. 심판 한번 봐보시면 진짜 어려워요, 이게.
너무 어렵어요.
예.
야, 요걸 잘 낚았고.
자.
야, 유광식!
야, 류광식.
저는 제가 MVP를 꼽으라고 하면 서정철 씨가 응원하는 유광식이 MVP가 아니었나.
류광식인가요? 류광식. 네.
서정철 씨하고 경식이하고, 네, 경식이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경식이하고 응원하고 있는, 네, 서우랑 경식이가 응원하고 있는 유경식이, 동생이네.
네. 네.
동생입니다. 네. 응원하고 있는 유광식의 MVP 아닌가.
류광식 동생 아닐까요? 류경식.
유경식 동생이야. 동생.
예.
1대1이 되게 좋아요.
아, 선출인가요?
네.
NAO인가요?
NA였다가 이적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지방에 있나 보군요.
아, 맞아요. 야, 이거는, 야!
이야, 이게 되는 패스군요. 김도훈이가 할 수 있는 패스 아닌가요?
야!
그쵸?
야, 김도우를, 그러니까 이게 하든이 그 카펠라 살릴 때 그건데,
김도훈이니까? 카펠라. 야, 높게 높아요, 진짜.
높아요.
Alley-oop 패스를 때려버리네.
고강훈 선수 지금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면 8강이 NAO하고 업템포일 확률이 높아요, 사실.
맞아요. 네, 이 상태로 가면 업템포가 NAO와 또 예선전에서 또 하게 됩니다.
자, 그러기 쉽지 않은데.
그 안산 때도 붙었거든요. 야, 한 대에 두 번 붙어요.
아니, NAO는 항상 보면 대진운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항상 보면.
그렇죠.
네.
작년에 저희랑 8강 했을 거예요.
네.
좋았던 건가? <laughs> 안 들어갔고요.
모르겠어요. 자,
야.
거의 8분 정도 넘은 것 같습니다, 사실. 자, 잘 넘어왔고요. 안 해야죠, 안 해야죠. 그렇죠. 아, 공항도 많이 노련해졌어요, 사실.
네, 많이 놀라셨어요.
예. 김기현, 이거까지?
야!
오늘 김기현이네요, MVP.
왜? 아니, 저는 약간 유광식 좋았어요.
유광식도 괜찮아요.
자, 여기 김동욱 씨 누구 봅니까? 다수결로 하겠습니다.
네.
저 김기현 씨입니다.
네.
슛이 예, 중요한 순간에 슛 넣어주는 바람에
슛이 오늘 예술이에요. 한 15점 이상 넣은 것 같아요. 짧아요.
나이스 리바운드.
아유, 지쳤어요.
야, LP로서는 박민수가 없는 빈자리가 너무 아쉽겠네요.
네.
많이 급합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지난번 안산 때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NAO가 업템포한테 다 졌는데 그때마다 류광식이 없었어요.
네.
류광식을 꼭 나와야 됩니다.
네, 류광식
다음 주에 류광식이 나올지 안 나올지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좀 잘 나오더라고요.
이걸?
오, 이거 근데 결이 좋았어요.
와, 이거까지 또 넣었으면 후하나 있을 거야. 자, 임채훈!
파울 안 하게 나아요, 차라리. 그렇죠.
이야!
그렇죠. 차라리 이게 나아요. 거의 뭐 지금 2분 아래로 나왔기 때문에.
파울이죠! 이상길 선수.
네, 팀 파울인데.
자, 권도윤 선수 들어갔는데 우리 권씨 집안의 자랑이 될 뻔했는데. 네.
자, LP는 이제 박민수 선수가 부재가 앞으로 많을 거거든요. 점점 더.
LP가 지금 아쉬운 거는 이제 박민수가 없었을 때 농구를 준비해야 돼요.
네.
박민수가 이제 하는 건 농구는 솔직히 약간 좀 번외의 농구라서
이제는 솔직히 참석률이 한 40% 아래로 되지 않을까. 특히 그런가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제 좀 끝날 때 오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방 시즌으로 가면은 토요일, 일요일 해버리더라고요. 그러면은 예.
오케이죠. 근데 문제는 박민수 잡장 부상의 위험성이다. 박민수 선수는 생업이 걸려 있으니까
네, 그렇죠.
하늘 내린 인재.
네. 자, 61대 47이고요. 오! 자, 위험해요. 잘 넘었고요. 야, 이거는 nothing 같아요.
잘 넣었습니다.
네. 이건 nothing 같아요.
61대 47인가요? 뭐 안 넣었나요?
49예요, 49.
49죠.
네.
네.
61대 49로.
61대 49로 말씀해주세요.
네, 49로 12점 앞선 가운데 지금 NAO 작전 타임이고요. NAO는 이제 어떻게 보면 돌다리도 두들겨보자. 네.
사실상 승부 끝났죠.
네, 그렇죠. 왜냐하면 선출 가드들이 둘이 있기 때문에 뭐
아니 그것도 있고 1분 25초에 12점이라는 거는 사실상 뭐 끝난 거죠.
한 번 있었죠.
아까 저희 경기 때도 1분 20초 나는 거 6점 앞섰나 5점 앞섰나 했는데 제가 끝났다고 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만약에 그게 아웃 쓰면은 좀 진짜 위험한데
아웃을 따라가더라고요. 네. 그때 업템포전도 동점 만드는 거 보고.
진짜 위험합니다.
여기 또 물을 아주머니가 치웠어요.
다음 주에 합니다, 저희랑. 아주머니 빨리 퇴근하셔야죠. 네.
그렇죠. 안 넘어가야 24초니까.
레디.
자,
들어갑니다.
최기욱 불안한데요. 어우, 다행히 잘 넘어갔고요.
팀파울 two shot입니다.
근데 저런 맨투맨 하면은 이현일 선수 post up 잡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제가 김기현 선수한테 개인적으로 부탁하고 싶은 거는 공격 안 하고 이대로 끝내줬으면, 네, 시간이 너무 많이 delay 돼서. 네.
원래 4시 끝나는 거였나요?
원래 4시에 끝나는 건데 지금 현재 5시 20분 돼 있죠. 네.
체력 소모는 좀 역대급인 것 같아요. 오늘 좀 텐션도 많이 높았고. <laughs>
그러니까 시간이 좀 돼가서 제가 일부러 1시간 여유를 두고 빌렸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도 그거 다 까먹었고 또 delay 되니까 다음번에 못할 것 같아요. 8강 때는.
왜냐면 이제 토너먼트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심판들이 저를 째려보더라고요. 왜 이렇게 늦게 끝난다고.
네.
왜 올데드 하냐고. 네. 저도 제대 아니면 아마 욕했을 것 같아요.
네.
보는 분들은 재밌을 텐데
4강 결승 올데드 해도 뭐 그러려니 할 수 있는데, 그쵸? 자, 끝났네요.
끝납니다. 끝났어요. NAO하고 업템포가 다시 8강에서 만나네요.
네.
최근에 NAO가 다 졌죠, 업템포한테.
그쵸.
야, 김기현 그렇게 칭찬했더니 이런 아름다운 실수를. 네.
근데 그 1점 차가 아니었으면요, 그 다음에 누구였냐면 슬로우였어요. 7점 차.
아, 그런가?
네. 아, 아니군요. 거기 있네요. SKE.
아, 그런가요?
네, SKE였겠네.
몇 점 차였죠?
5점 차가 6점 차였으니까 SK가 맞겠네요.
네, 근데 빨리 좀 끝냈으면 좋겠어요, 유광식 선수. 네.
네.
여기 빨리 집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걸렸고요. 안 해야 되는.
덩크하려고 그런 건가요? 아, 이건 아니다. 야, 진짜.
야, 이건
덩크가 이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이게 끝난 상태에서 이러는 건 예의는 아니에요.
예의가 아니에요, 이거는.
끝난 상태에서 수비 안 하고 있는데, 네.
네.
갑자기 유광식 선수 웃네요. 야, 이건 아니야. 이런 느낌 있죠. <laughs> 김도우 선수 약간 자기 쑥스러워하는 것 같아.
네.
<laughs> 네, 자, 곽진성도?
아, 근데 덩크답게 하네요. 쏘겠죠, 이제. 네.
아,
할 말 없어요, 저거는. 아니야, 근데 이거는 뭐, 예, 관계없는 거니까.
건졌습니다.
네.
승부가 이렇게 끝나네요.
네, 65대 55로. 자, NAO가 10점 차 앞선 가운데 이제 뭐 경기 마치도록 하겠고요. 8강 대진이 다 만들어졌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